코로나19 여파로 최대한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는 분위기가 짙어지면서 비대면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.
온라인 창업을 꿈꾸는 이들이 모여드는 곳이 있습니다. 꿈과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온라인 창업이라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자신의 경험과 성공 노하우를 나누고 있는 우리 지역 온라인 창업 지원센터입니다. 광양 신진산단에 위치한 작은 사무실. 인터넷 창업이라는 공통된 주제를 바탕으로 모인 온라인 창업가들의 공간입니다. 이 공간을 처음 마련한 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하태곤 대표인데요. 쇼핑몰 창업 3년 만에 정기 회원 수 8,000명 이상을 둘 정도로 이제는 온라인 시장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지만요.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많은 준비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.
그래서 2016년에 운송법인으로 최초 설립을 했고요. 저희한테 경쟁력이 있는 게 쇼핑몰인 것 같아가지고 2018년에 준비를 시작한 후에 2019년 2월에 저희가 첫 제품 런칭을 했습니다.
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맞춰 소비자 니즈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일부터 쇼핑몰 운영과 마케팅까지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는데요.
이게 국내에서 들어온 우리가 샘플 산 거고, 이게 이제 중국에서 샘플 들어온 거기 때문에 샘플로 지금 이제 하려고 소싱하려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우리가 그 제품을 이제 주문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
지식과 경험이 없이 시작했다간 치열한 경쟁에 밀려 문을 닫는 일이 부지기수인 온라인 쇼핑몰. 그래서 먼저 걸어간 선배의 조언은 큰 힘이 됩니다.
문제점만 잘 파악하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노력만 한다면 지방이어서 못한다는 그런 거는 없다고 보고요. 이게 쇼핑몰 사업은 진입벽은 되게 낮아요. 그래서 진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성공하기는 어려운 사업이어서 저희가 진입을 할 수 있는 모든 분들을 모셔서 사업을 성공할 수 있도록 제반 시설이나 교육이나 이런 여러 가지들을 지원을 해드려서 그분들이 꼭 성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온라인 사업은 트렌드가 진짜 너무 급변해요. 급변하다 보니까 교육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트렌드에 맞게 저희도 요즘에는 어떤 식의 마케팅을 하더라, 저희도 습득해서 알려드리는 거라서 어떻게 하면 판매에 더 도움이 될 만한 고객들의 행동의 패턴을 좀 알아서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판매 전략으로 바꾸는 그런 방법들을 저희가 좀 교육을 해요.
나도 할 수 있겠구나 자신감을 많이 얻게 된 것 같아서 많이 좀 더 생각을 해보고 남편이랑도 상의를 더 해보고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? 네.
온라인이라는 게 쉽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냥 물건을 제가 떼오고 그냥 팔고 그러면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뭐 홍보라든지 뭐 그런 부분적인 게 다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직접 보고 살 수 없는 인터넷 쇼핑몰의 특성상 사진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건 필수인데요. 전문가가 아닌 이들에게 상품을 잘 찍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가장 중요한 작업 중 하나입니다.
요거를 지금 초점 맞춘다 생각하고 여기 중간 셔터를 한번 중간 딱 눌러봐. 그리고 눌러. 그리고 각도를 살짝 밑에서 위로 올려야지 조금 사진이 잘 나오니까.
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가장 큰 도움이 됐고요. 무엇보다도 내 자본금을 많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도 정말 친절하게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떻게 종잣돈을 굴리는 것까지 사장님이 다 설명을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대로 마음껏 펼쳐보라고 <laughs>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. <laughs>
이곳은 자본이 부족한 지역 청년들에게도 마음껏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있는데요. 단순히 공간을 공유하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사무실을 나눠 쓰는 업체들과의 교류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
굉장히 저렴한 임대료와 운영비로 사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고, 그 외에도 다른 입주 업체들 간의 네트워킹이나 또는 다른 센터에서도 자주 방문해서 그런 분들하고도 교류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온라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자산인데요. 앞서 경험한 선배의 노하우와 트렌드의 흐름을 읽는 새로운 관점은 쇼핑몰 운영에 큰 도움이 되죠. 하루에 한 번 입주 업체들이 모이는 이 시간을 허투루 넘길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
판매를 하려고 하는 그 주방 제품들을 기존의 방식으로 하면서 동시에 이제 젊으신 분들이 살 수 있는 SNS 마케팅 이 두 가지를 이제 동시에 하려고 하는데 양쪽의 아이디어들을 좀
정말 적은 비용으로 큰 효율을 낼 수 있는 건 나는 요즘에는 블로그나 SNS 광고라고 봐요.
허위성, 광고성 그게 너무 사람들이 지쳐있다 보니까 요즘은 또 SNS로 그렇게까지 구매가 또 많이 유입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조금 합니다.
누군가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. 그냥 아이들 키우는 이야기 말고 내 일에 대해서 누군가와 이야기할 수 있고 이렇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발전적인 쪽으로 뭔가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<laughs>
온라인 상거래라고 하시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쉽게 생각하는 분도 물론 계시겠지만 어떤 건지 체험하지 못하면 뭐 실체라는 건 없잖아요. 상담도 해보시고 그 후에 하실지 말아야 할지를 결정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언제든 상담하러 오시고 저희 시설들 뭐 둘러보러 오시면 환영하겠습니다.
자신이 겪은 수많은 시행착오와 경험이 같은 꿈을 꾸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라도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된 공간. 열의 아홉은 폐업한다는 인터넷 쇼핑몰 시장에서 열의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온라인 창업지원센터의 불은 오늘도 환하게 켜져 있.